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차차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요. 오늘 토요일입니다. 토요일은 제가 대리운전하면서 가장 즐겁고 재밌게 하는 날이죠. 시작 전 여러분들과 함께 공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대리운전 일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요일 막론하고 대리운전 일이 그렇게 많지 않은 건 여러분들 누구나 다들 아실 겁니다. 예전처럼 시간을 갈아넣거나 아니면 여기저기 돌아다니면 돈은 된다는 일이 어, 옛말인 것 같거든요. 지금은 정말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왜냐, 대리운전 콜수가 없고 그 다음에 기사님들이 너무 많아서 내가 선호하는 목적지를 살펴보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의 유형이 삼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가 가장 많이 포함되어 있고요. 그중 삼십 대, 사십 대가 정말 많습니다. 그 이야기는 한 가정의 아버지일 수 있고 남편일 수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보통 그맘때쯤이면 짝꿍을 만나서 결혼하는 시기잖아요. 맞나요? 개중에는 또 안타깝게 좀 인연을 못 만나서 아직까지 솔로이신 분들도 계실 건데, 자유로운 활동을 하시면서 여가생활도 즐기시면 분명히 좋은 짝을 만날 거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제가 한 가정의 아빠이자 그 다음에 가장으로서 이 대리운전이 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러분들의 의견을 좀 묻고 싶거든요. 아이들한테 또는 자녀분들한테 이야기를 하시나요? 아빠가 저녁에 무슨 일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얘기하시나요? 저는 아들이 둘이 있습니다. 초등학생인데 하나는 오 학년, 하나는 이 학년이거든요. 저희 아들들은 제 아빠가 무엇을 하는지 정확하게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일을 나가기 전에 아빠 잘 다녀오세요 라는 인사와 함께 포옹을 해주고 그 다음에 화이팅을 해주거든요. 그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아이들한테 정서적으로 굉장히 좋다라는 거를 깨우치게 되었습니다. 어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아빠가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숨기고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는 분들도 계신 것 같고, 또 다른 의견은 당당하게 이야기를 하고 한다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이야기를 하고 시작하는 편이거든요. 그럼 오늘은 제가 저희 첫 번째 아들을 한번 데리고 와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의견을 한번 물어보고 일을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아빠가 저녁에 무슨 일을 하고 있는 줄 알지?
응.
무슨 일을 하고 있어?
대리운전.
어, 대리운전? 아빠가 대리운전을 오래 했잖아. 아빠가 대리운전 하는 일에 대해서 예준이는 어떻게 생각해?
응. 아, 아침에 일하고 저녁에 이렇게 대리운전하러 가는 게 좀 힘들 것 같아.
힘들 것 같아? 그러면 아빠 대리운전 일 하는 거에 대해서 좀 부끄럽게 생각하거나 그런 적이 있었니?
아니요?
아빠 대리운전을 왜 하는 것 같아?
돈 벌려고.
돈 벌어서?
응.
어, 그럼 돈을 벌어서 뭘 하는 거야?
음, 맛있는 거 사주고,
어?
갖고 싶은 것도 사주고.
어.
그러, 그러잖아.
아, 친구들한테 얘기할 때 아빠가 저녁에 대리운전 일 하는 거에 대해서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니?
그지? 아빠가 저녁에 일 나가면 여름엔 덥고 겨울엔 춥잖아.
응. 응.
그치? 그러면은 어, 예준이는 아빠 일 나갔을 때 무슨 생각을 할까?
빨리 왔으면 좋겠다고.
빨리 왔으면. 왜 빨리 왔으면 좋겠어?
보고 싶어서.
아, 아빠 보고 싶어서? 아빠는 예준이랑 효준이랑 엄마가 있어서 행복하거든. 그래서 돈을 많이 벌어서 예준이, 효준이 엄마가 맛있는 거, 갖고 싶은 거 편하게 살고 싶게 열심히 노력하는 거거든. 그래서 예준이는 아빠가 일하는 거에 대해서 절대 부끄러워하거나 남들한테 이야기해도 우리 아빠는 저녁에 대리운전 일을 한다, 그거 해서 우리들이 이렇게 편하게 살 수 있게 열심히 일하고 계신다라는 걸 절대 부끄러워하지 마. 알겠지? 아, 아빠는 너희들이 크기 전까지, 대학교 가기 전까지 열심히 해서 공부도 열심히 하게 해주고 학원 같은 것도 다니게 해서 남들한테 절대 부끄럽지 않은 아빠가 될 거야. 알겠지?
응.
아빠는 너희들을 항상 응원하고 사랑하는 거 알고 있지?
응.
예준이는 아빠를 어떻게 생각해 그러면?
응. 응. 사랑하.
어, 그래?
응.
사랑해. 여러분 이렇게 보셨죠? 제가 이거를 연습하거나 아이들한테 한 번이라도 물어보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 입장에서는 아이들한테 이렇게 밤에 야간일 하면서 놀아줄 시간도 부족하고 그다음에 함께 지낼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부족한 건 사실이에요. 현대사회가 물가 가치가 워낙 높다 보니까 이렇게라도 해야지 어느 정도 수익을 만들어서 어 조금 더 편안하게 불편하지 않도록 삶을 유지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아이들한테 항상 부끄럽지 않은 아빠가 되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현실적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 채널의 특징상 대리운전 기사 모집이나 아니면 장비의 어떤 판매 이런 영상들이 음 거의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 이유가 다른 게 없습니다. 지금 본 것처럼 저희 아이들이 제 채널을 매일 보더라고요. 그래서 그 전날 업로드하면 그 다음날 집에서 놀면서 키워놓고 그냥 보더라고요. 왜 보냐라고 물어보니까 아빠가 뭘 했는지 뭘 먹었는지 어디를 갔는지 그냥 궁금하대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댓글을 보더라고요. 댓글 내용에 참 좋은 내용도 있지만 간혹가다 진짜 음 저를 저격하거나 비난하거나 하시는 분들도 가끔 계세요. 물론 욕이 섞여 있으면은 제가 지우죠. 왜냐, 애들이 보니까 그건 정서적으로 안 좋잖아요. 그런 부분을 제외하고는 그냥 그대로 두거든요. 여기서 돌아서 얘기하면 제가 유튜브에서 대놓고 광고를 하지 않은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구십 퍼센트 정도는 굉장히 응원하고 그냥 단순하게 자연스럽게 응원하시는 댓글을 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냥 영상 그대로를 보시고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다른 한편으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의 어떤 분류는 악플이나 공격적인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물론 욕하거나 정말 이거는 비하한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크게 들 경우에는 저 또한 그냥 가립니다. 제가 사실 제 유튜브 채널에 기사 모집 광고를 안 하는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에 그래요. 이제 어느 정도 애들이 눈을 떠서 사춘기 시절이다 보니까 웬만해서 다 알더라고요. 그래서 부끄럽지 않은 아빠가 되려고 지금까지 굉장히 노력을 했거든요. 이제는 아이들이 점점 성장해 나가고 커가다 보니까 저 또한 수익이 좀 많으면 많을수록 좀 더 해줄 수 있는 역할과 역량이 굉장히 폭넓게 커지더라고요. 뭐 그렇다고요. 그래서 제가 뭐 이것저것 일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레미콘 뭐 수익, 대리운전 하는 거, 그다음에 유튜브에서 방송을 편집해서 벌어들이는 수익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대리운전 유튜브를 하는 이유가 딱 두 가지거든요. 첫 번째는 대리운전 유튜브를 함으로써 광고, 기사 모집을 통해서 이 차적인 수익을 발생시키는 거, 이게 가장 큰 이유이고요. 두 번째는 날 것 그대로를 그냥 송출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싶은 분들, 내가 돈을 얼마를 벌어서 보여주고 싶은 분들, 이런 케이스가 있거든요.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다른 이유는 없다고 보여져요. 대신에 유튜브 채널을 해서 이 차적인 수익을 좀 더 발생시키면 어쨌든 가정에 큰 도움이 되는 건 사실이잖아요. 저 또한 아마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냥 그거 자체를 그냥 수용하시고 그냥 날 것 그대로 그 채널의 기사님을 그냥 응원해 주시면 되는데, 괜히 뭐 비하하거나 욕설하거나 이런 것들은 한편으로 보면 좀 마음이 먹먹하고 가슴이 아픕니다. 왜냐면 저분도 가정의 한 아버지일 거고 가장일 건데 그런 비난의 댓글이나 이런 걸 받았을 때 가족분들이 보면 어떻게 생각할까, 좀 이렇게 고민을 좀 많이 하게 돼요. 그냥 내 생각과 안 맞거나 그런 광고성 문구가 보고 싶지 않으면 점프하거나 안 보면 그만이거든요. 근데 꼭 보시고 그렇게 댓글을 달아주시더라고요. 저 또한 경험이 있는 경험자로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결정적으로 광고를 하다가 도중에 포기했던 이유가 바로 그거거든요. 댓글을 봐서 제 자신이 아이들한테 보여주는 모습이 좀 부끄러웠어요. 근데 이제는 저희 아이가 지금 사춘기거든요. 이제 부끄럽지 않으려고요. 이 대리운전하는 모습 그대로를 날 것을 그냥 자신 있게 이야기하고, 그리고 아이들이 원하는 방향성을 최대한 맞춰주려고 하고 열심히 그냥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어 지금 현업에 근무하시거나 대리운전 뭐 이렇게 채널을 운영하시는 분들을 그냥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팬으로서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괜히 공격적인 비하나 비방 댓글은 되도록이면 삼가해 주시는 게 좀 어떨까, 개인적인 의견이거든요. 어제 저희 큰아들이 열두 번째 생일을 맞이했거든요. 그래서 생일잔치를 집에서 같이 조촐하게 하고 음, 사랑한다는 말을 해줬습니다. 오늘은 제가 대리운전을 열심히 할 겁니다.
돈을 벌어서 저희 아들한테 용돈을 한번 줘보려고 해요. 제가 용돈을 개인적으로 줘본 적이 명절 빼고는 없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뭐 사고 싶은 거 사라고 약속한 금액을 한번 줘볼 건데, 아이들이다 보니까 너무 큰 금액보다 적당한 금액 내에서 봉투에 담아서 줘볼 생각이거든요. 아무튼 대한민국의 아빠들은 정말 위대하고 대단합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저 또한 열심히 오늘 일해서 좋은 성과 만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해 보시죠. 오늘 첫 번째 대리운전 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포천 송우리에서 일동 가볼 거예요. 요금은 사만 원이고요. 대략 한 사십 분 정도 걸리는 걸로 확인되는데요. 오늘은 좀 일찍 출발하는 케이스이기 때문에 가서 좀 좋은 콜 잡고 나왔으면 좋겠네요. 손님하고 만나서 바로 포천 일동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안녕하세요. 트렁크 한번 이용해도 될까요?
어, 야, 뒤에, 뒤에.
아, 뒤쪽이에요? 예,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고객님.
아, 무봉리, 무봉리.
뭐, 어디요?
자, 무봉리 가시죠.
아, 일동 안 가시는 거예요?
네네.
잠시만요.
어차피 제가 그걸 해놨거든요.
예. 아, 그래요? 고객님 도착하는 곳 알려주세요.
네. 어, 롯데리아에서 좌회전하시면 돼요.
롯데리아요? 알겠습니다. 이 대리운전이라는 거는 내 맘대로 되는 경우가 없습니다. 오늘 지금 제가 첫 번째 대리운전 콜 포천 일동 가려고 했는데 의도치 않게 목적지가 변경되는 바람에 포천 무봉리로 오게 됐거든요. 이만 원에 변경됐고요. 아마 전화를 해서 처음부터 변경한다고 했으면 안 왔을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이 오게 됐거든요. 지금 상황이 난감해서 다시 포천 송우리로 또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일하다가 가끔 이런 경우 종종 생기잖아요. 내가 원하지 않은, 의도치 않는 그런 목적지로 변경되는 경우, 특히나 운행을 시작했을 때 난감하죠. 대리운전이라는 게 항상 이렇습니다. 변수도 많고 변경되는 것도 있고 하기 때문에 매사 내가 원하는 대로 방향성을 가져갈 수가 없어요. 그러면 송우리 다시 가서 다음 콜 다시 한번 또 집중해서 잡아보려고요. 여러분, 두 번째 콜 잡았습니다. 두 번째 콜은 제가 여기 포천 송우리에서 영북면 운천리, 여기도 포천인데 포천 산정호수라고 여러분들 아시죠? 그 동네입니다. 지금 가면은 대략 한 사십 분 정도 걸리는데 여기 가서 포천에서 아쉬웠던 걸 한번 달래보려고요. 자, 그럼 바로 한번 가볼까요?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강원은 네.
예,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입금해 주세요.
네.
짐 좀 꺼내고 있을게요. 열심히 달려서 영북면 운천리 도착했습니다. 터미널이고요. 자, 영북면 운천리가 어딜까요? 오른쪽에는 삼 사단이 있고 왼쪽에는 육 사단이 있습니다. 신철원 그리고 철원, 동송 이렇게 두 가지 포인트를 가지고 있는데 위쪽으로는 산정호수도 있군요. 이쪽 동네 관할 포인트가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대리운전 콜이 어디서 뜰지도 사실 몰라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열 시 반 넘어서 들어오면 암흑입니다. 다 꺼져 있고 정말 힘들어요, 대리운전 콜 잡기가. 그래서 어디서 뜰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다각도로 포인트를 좀 잡아둬야 될 것 같고, 그나마 운 좋게 포천 시내나 아니면 연천군 전곡읍 요 정도 가는 대리운전 콜이 얻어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와봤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좀 기회와 희망을 가지고 좀 중장타가 뜰 거라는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들어왔긴 했는데요. 그건 또 운이 따라줘야 되거든요. 오랜만에 와봤는데 로타리도 생기고 좀 바뀐 게 좀 많네요. 겨울철에 제가 아무래도 대리운전을 쉬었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로 좀 바뀐 상황들이 좀 많은 것 같은데요. 한 이십 킬로미터 넓게 보고 대리운전 콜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멀리서 뜨면 휠을 타고 갈 거냐? 그건 아니고요. 여기 안에 택시부 있기 때문에 비용만 괜찮으면 택시 타고라도 이동해서 대리콜을 하는 걸로 진행해 보려고 하거든요. 자, 다음 콜이 또 어떤 게 뜰지 기대되네요. 제가 못 잡을 수도 있거든요. 와서 열 번 들어오면 세 번은 실패하는 곳이 바로 영북면 운천리입니다. 자, 기다려 보도록 하죠. 와, 여러분 지금 완전 사고가 터졌습니다. 제가 보통 여기서 한 두 시간 정도 기다리면 그래도 못해도 하나 또는 두 개, 동네 근처 가는 거라도 무조건 보였거든요. 제가 사실 이십 킬로미터 이상 놓고 봤습니다. 근데 제 주변의 대리운전 콜 자체가 완전히 한 개도, 그냥 단 한 개도 보이질 않고 있거든요. 심지어는 멀리 놓고 봐도 뭐 아예 없습니다. 저만 그런지 아니면 주변 상황이 전체가 그런 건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최악의 상황을 달리고 있는 건 현실적으로 체감이 확 오네요. 예전에는 진짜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처음부터 삐걱삐걱 거렸긴 하지만 그래도 여기서 진짜 부푼 희망과 꿈을 가지고 왔는데 기다리다가 정말 지치고 힘이 빠지네요. 조금 있으면 한 시 가까이 되거든요. 몇 시간 된 거야 여기 온지. 와, 진짜 큰일 났습니다. 어쨌든 여기서 대리운전 콜을 못 잡으면 여기는 나갈 방법이 사실은 없습니다. 왜냐? 교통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셔틀, 뭐 택시 이런 거 아예 그냥 생각을 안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둘 중 하나입니다. 히치하이킹해서 포천 시내로 나가거나 아니면 전동을 타고 이동을 하거나 둘 중에 하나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아마 제가 보기에는 와, 저도 서울 나가고 싶어가지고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옥정에서 많이 나가지 않아요?
없어요, 거기. <laughs> 거기가 이게 아파트 단지다 보니까 메인 동네, 동네 사람들만.
거기도 없어요? 나가는 사람 없어요? 저거요?
예, 중심상가에서 동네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거기 가면 또 택시 타고 노원 이런 데 넘어가, 넘어가야 돼요.
너 안 가? 집에 안 가냐?
예, 안녕하세요. 자사기사입니다. 저 현장 콜 하나만 해주세요.
야, 니 차 앞에 있지?
예, 어디서 어디요, 사장님?
여기 포천시청에서 양주 옥정동이요.
니 차 앞에.
네, 수고하세요.
예. 예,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해서 한, 어, 사장님 원하시는 만큼 주세요.
얼마 되면 될까요?
예.
아유, 뭐, 뭐.
편하게 주세요, 그냥.
감사합니다. 오만 원.
어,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시동 꺼드리면 되겠죠?
네네.
최대한 붙였습니다.
네.
내리실 때 문 안 닫게 조심히 내리시고요.
그,
자, 여러분, 자, 현장 콜 만원짜리 등록해가지고 여기 옥정동 도착했는데요. 제가 오늘 포천 저 안쪽에서 어렵게 어, 전동휠 타고 포천 시내까지 왔는데 배가 고파서 라면 하나 먹고 바로 밖에 나왔는데 지나가시는 분이 어우, 대리기사님 아니세요? 제가 전동휠 타고 있으니까. 그래서 어, 맞다고 왜 그러시냐고 물어보니까 혹시 옥정동 가실 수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번에 예 가겠습니다라고 하면 가벼울 것 같아서 딱 한 번 튀었거든요. 아, 어떡하죠? 제가 대리가 안 잡혀가지고 좀 가고 싶은데요, 부탁드립니다 해가지고 그래요, 그럼 한번 옥정동 가보시죠 해서 운전대를 잡고 열심히 운행을 해서 왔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한 삼만 원 정도 주실 거라 생각을 했는데 제가 항상 하는 방법이 있죠. 고객님 알아서 좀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얘기를 딱 했더니 오만 원을 바로 현장에서 딱 꺼내서 주시는 거 있죠. 이 오만 원은 제가 너무나도 감사하게 오늘 아침에 저희 큰아들 용돈 주는데 활용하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열심히 해가지고 저희 아들 둘 용돈을 조금 조금씩 주려고 했는데 좀 아쉽게도 십만 원을 못 벌어가지고 못 주겠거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행스럽게도 목표는 달성을 해서 줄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아, 행복하네. 그래도 이 소소함의 행복함이 너무나도 좋은 거 있죠. 어쨌든 제가 오늘 많은 돈은 벌진 못했지만 그래도 제가 목표하는 금액 내, 그리고 저희 아들들 용돈 줄 수 있는 금액 내 이렇게 벌어들였잖아요. 물론 수수료를 제외하면은 십만 원도 안 되나? 그럴 겁니다. 아, 십만 원 될까 말까 이 정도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적당한 선에서 아들들 나눠서 이렇게 봉투에 담아서 주려고요. 너무 많은 돈을 줘도 안 될 것 같고 적당하게 한 이삼만 원 선에서 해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도 오늘 일했으니까 주머니 속에 어느 정도 돈은 챙겨놔야 될 거 아닙니까? 자, 오늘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성과는 비록 그렇게 좋지 않아도 기분 좋게 집에까지 온 걸로 그냥 만족해야 될까 봐요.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잖아요.
경기나 경제가 따라주지 못하는 걸 제가 노력한다고 해서 안 되는 건 정말로 어쩔 수 없네요. 하여튼 오늘 이렇게 마무리 짓고요. 자, 끝으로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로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되도록이면 악플보다 그냥 느낀 바 그대로를 달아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 영상을 항상 저희 아들 둘이 보고 듣고 느끼고 댓글을 확인하기 때문에 당부 아닌 당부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욕하시는 분들 가끔 계시는데 그런 분들 죄송하지만 제가 수용하지 못할 것 같고요. 아무튼 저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훨씬 많기 때문에 그분들을 위해서라도 항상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